Always on your side victory. 안녕하십니까? 빅토리입시LAB 이우승 대표입니다. 오늘도 윤현준 컨설턴트와 함께 자리에 했습니다. 지금 우리 고3 학생들 대입 준비 잘 돼가고 있나요? 벌써 놀 계획만 세워놓으신 건 아니시겠죠? 오늘은 완벽한 원서 접수를 하기 위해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는지 준비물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고3이 처음이라 많이 당황하실 텐데요. 어떤 준비물이 필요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그리고 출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에 앞서 학생부 종합 전형에 절대적인 비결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대학 합격을 돕고자 준비했습니다. 주관적인 의견과 평가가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로 준비해 주셔야 할 부분은 바로 사진입니다. 여권 규격용 사진을 준비하셔야 하며 4장이 필요합니다. 원서 교부처에 비치하고 응시 원서에 부착해야 하는 등 꼭 필요한 사진입니다. 반드시 준비해 주시기 바라며 원본 사진 외에 사진관에서 파일도 꼭 메일이나 카톡으로 받아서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학마다 사진 원본을 필요로 하는 곳이 가끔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 온라인 원서 접수 시 필요합니다. 계약하고 나면 시간이 없으니까 지금 미리미리 이쁘게 찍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두 번째입니다. 대입 표준 공통 원서 접수를 위해 회원가입을 해 주셔야 합니다. 될 수 있는 한 웹브라우저는 크롬으로 접속해 주시면 아마 진행이 빠르실 겁니다. 가장 원활하게 접수가 된다. 그러면 바로 크롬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통 이렇게 진학사 어플라이, UA 어플라이가 있는데 한 번에 가입하는 방법은 어떤 사이트로 가든지 통합 회원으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인터넷 창에 검색을 하십니다. 바로 UA 어플라이나 진학사 어플라이를 검색해 보시고 바로 접속하시기 바랍니다. 진학사 어플라이는 우측 상단에, UA 어플라이는 우측 로그인 버튼 위에 회원 가입이라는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바로 지금 접속하시기 바랍니다. 회원 가입을 하게 되면 왼쪽 화면 보이시죠? 왼쪽 빨간색이 UA 어플라이 회원 가입, 오른쪽 파란색이 진학사 어플라이 회원 가입입니다. 따라 하셔도 되지만 어차피 대학마다 접속해야 되는 사이트가 다르며 아직 6개 대학을 모두 결정한 것이 아니니 중간에 검정색 보이시죠? 이 검정색으로 된 통합 회원 가입을 통해 두 개의 사이트 모두 동일한 아이디 그리고 동일한 패스워드로 통합 회원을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 검정색 버튼을 누르시고 접속하시면 왼쪽 화면 보이시죠? 학생 개인정보와 같은 필요한 정보를 입력하시고 회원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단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원서 접수 시 한 개의 대학마다 따로 신용카드나 계좌이체 방법으로 접수비를 결제하실 수도 있습니다. 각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UA는 유캐시 충전이라는 곳, 진학사는 진학캐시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 들어가셔서 미리 가상계좌번호를 받아서 계좌이체 시켜주시면 바로 충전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대학마다 금액이 다르고 종합전형의 경우 면접마다 모두 결제하고 1차 불합격 시 돌려받는 방식도 있으며 1차마 결제 후 1차 합격 후 면접은 따로 결제받는 학교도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결제하는 번거로움을 없애고자 캐시 충전 방식을 추천드리며 남은 금액은 돌려받을 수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올해 입시 마무리 후 잊어버리셨다가 내년에 혹시 기억이 난다면 각 사이트에 보면 고객센터 연락처 있습니다. 이곳에 전화하셔서 회원을 다시 살려서 돌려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도 2021년도 입시였는데 1년 5개월 만에 생각나서 올해 초에 돌려받았습니다.
만 18세가 넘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필요한 것이 바로 주민등록증입니다. 방문 신청이 좋으며 6개월 이내 촬영한 사진 사이즈 3.5 곱하기 4.5 여권형과 동일합니다. 그것 두 장과 본인과 부모님이 함께 가시면 더욱 빨리 마무리가 됩니다. 학생 혼자 가실 수도 있는데 개인을 증명할 수 있는 학생증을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학생증에 사진과 생년월일이 꼭 기입되어 있어야 합니다. 행정 처리가 조금 다를 수 있으므로 해당 행정복지센터나 주민센터를 문의하시고 방문하시기 바라며 앞에서 말씀드린 여권용 사진 원본 꼭 지참해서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나의 성적에 맞춘 지원 가능 대학을 한번 파악해 보시는 겁니다. 학교에서도 대부분 6개 대학을 생각해 오라고 하거나 벌써 제출을 했을 겁니다. 제출한 학생들을 포함한 모든 학생들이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가 아니라 대략적으로 접근을 했을 겁니다. 이제는 3학년 1학기까지 모든 성적은 나왔습니다. 성적에 맞춘 교과 전형은 어느 정도 윤곽을 파악할 수 있으니 교과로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을 파악하시고, 만약 추천 인원이 필요하다면 추천 비율이나 인원을 어느 정도 파악해 두시고 수능 최저 여부와 교과목 반영 비율, 그리고 반영 과목을 진로 과목은 어떻게 포함하는지 이런 부분까지 파악하셔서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지원하실 때는 3학년 1학기 창체 활동 및 세특에 기록된 모든 내용을 보고 파악하셔야 되는데 대략적으로 한번 접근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학종이라고 수능 최저가 있는 대학이 있으니 수능 최저 여부 확인, 면접일이 언제인지, 자기소개서는 2번까지 있는지 3번까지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3학년 1학기까지 점수도 나왔고 그러면 학교별로 나의 점수는 어떨까? 대학별 교과 환산 점수 구하기입니다.
단순 평균으로 대학을 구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것을 정확하고 쉽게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대입정보 포털 사이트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성적 분석을 클릭을 합니다. 성적 분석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로그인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가입 절차는 어렵지 않으니까요. 본인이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학생부 성적 분석에 들어가셔서 하나씩 본인의 과목과 등급과 점수를 기입하시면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성적의 곡선은 어떠한 변화가 되어 있고 내가 1학년, 2학년, 3학년 평균 등급은 몇 등급이고 또 어떤 과목을 잘하고 못했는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학생 같은 경우 보니까 국어, 영어, 사회를 잘했고 비교적 과학과 수학을 어려워했네요. 그러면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국어, 영어, 수학, 사회를 보는 학교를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죠. 그리고 종합전형에서도 이공계열보다는 어문계열 및 수학을 덜 반영하는 학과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네요. 성적을 다 이렇게 입력했다면 이렇게 빨간 네모 칸에 대학별 성적 분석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원하는 학교와 학과를 검색을 합니다. 예를 들어 한양대학교와 국어라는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한양대학교에서 국어 관련 학과와 전형명들이 나열되게 됩니다. 이 중에서 나는 교과를 쓸 거니까 국어교육, 그리고 국어국문, 그리고 중어중문을 선택하고 분석하기를 누르게 됩니다. 그럼 우측 하단의 표처럼 작년도에 몇 점이 합격했고 나의 점수는 몇 점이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작년 기준으로 국어교육은 50% 컷이 1.0, 70% 컷이 1.1이었고 나의 점수는 976.697이었습니다. 그럼 국어교육은 다소 어렵더라도 국어국문학과나 중어중문학과 같은 경우는 내가 점수가 좀 더 높기 때문에 작년의 경우는 합격이 가능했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올해의 점수는 7월 제공이라고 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 한 7월 말 8월 초쯤에는 올해의 점수도 나오게 되니까요. 교과 변경사항 및 산출 방법의 변경이 없다면 올해의 점수를 보고 작년과 비교하시면 내가 갈 수 있는 대학과 내가 갈 수 없는 대학이 나오게 됩니다.
작년과 변경사항이 있을 때는 반드시 확인을 해야 합니다. 작년에 교과 100으로 산출되었던 건국대의 경우 올해 서류평가 30%가 추가되고 수능 최저가 사라졌기 때문에 작년도 입시 결과를 맹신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또한 경희대의 경우도 교과 종합평가 30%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작년과 다른 점수가 나올 것이며 성균관대는 진로 선택 및 전문교과 20%의 정량평가가 들어가 있어 100% 교과 전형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마찬가지로 동국대입니다. 동국대 또한 교과의 서류 30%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작년과 비교시 변동폭이 다소 클 수 있다는 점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수능 최저가 있다가 없어지거나 교과에 새로운 변수가 생길 시 작년 점수 맹신하고 지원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나에게 유리한 대학교 찾기 교과입니다. 내가 성적이 나빠도 나를 좋게 평가하는 대학이 있고 내가 성적이 높아도 감점 요인이 있는 학교가 있습니다. 그 학교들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과평가에서 유리한지 불리한지를 파악하는 데 있어 일반 선택 과목과 진로 선택 과목이 있습니다. 다소 비중이 높은 일반 선택 과목부터 보자면 건국대학교와 경희대학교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국대학교 같은 경우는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 한국사 교과가 들어가고 경희대의 경우는 인문은 국수영사, 자연은 국수영과가 들어갑니다. 내가 자연계 학생인데 국수영과만 잘했어. 한국사, 사탐 완전 성적 낮아. 그러면 교과 전형을 했을 때 건국대가 나에게 유리할까요? 아니면 경희대가 나에게 유리할까요? 당연히 경희대가 나에게 유리하겠죠. 또한 내가 한국사를 너무너무너무너무 잘했다면 가톨릭대, 광운대 등 한국사를 포함한 대학교가 나에게 좀 더 유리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볼 것은 진로 선택 과목입니다. 내가 진로 선택 과목을 너무 잘했어. 그래서 all A고 우리 학교의 A의 퍼센트가 매우 적은데 나만 A야. 이러면 진로 선택 과목을 미반영하는 대학교보다는 단순히 1등급을 A로 보는 대학교보다는 고려대나 경희대나 건국대가 나에게 훨씬 더 유리하게 교과 전형으로 작용하겠지요. 이런 식으로 본인에게 유리한 대학교와 불리한 대학교를 찾아보는 겁니다. 혹은 내가 다 잘하진 못한다. 몇 과목은 엄청 잘했는데 또 몇 과목은 너무 힘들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10과목만 보는 동국대, 잘 본 거 12개만 보는 덕성여대, 16과목 들어가는 명지대 등등을 선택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과목별로 성적이 다르게 들어가는 숭실대 혹은 서경대도 있으니까요. 본인이 유리한 교과 전형을 잘 찾아 지원하신다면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충분히 좋은 평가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면접일 체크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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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부분입니다. <laughs> 예, 면접날이 겹치게 되면 두 학교가 1차 합격 시 고민에 빠지기 때문에 우리는 면접일이 어디다 어떻게 겹치는지 꼭 찾아놔야 됩니다. 면접일 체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면접 날짜가 겹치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한국외대 면접형 보이시죠? 자, 그 다음으로 이화여대 고교 추천 보이시죠? 면접날이 겹칩니다. 두 번째는 수능 전에 면접이 있는 학교와 수능 후에 면접이 있는 학교를 나눠야 합니다. 수능 이후에 면접이 있는 학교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비교적 수능을 잘 보면 면접을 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면 자동 탈락하게 되고 납치를 방지해 놓기 때문입니다.
수능 전 면접날은 겹치는 게 많이 없지만 수능 후 면접날은 겹치는 일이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나 11월 26일, 11월 27일의 경우는 서연고 라인과 국민대, 명지대, 숙대, 숭실대, 시립대가 겹치기 때문에 컨설턴트로서도 어떤 학교가 우리 학생에게 어울릴지를 판단해야 될 것입니다. 12월 3일, 12월 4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앙대를 쓸 수 있는 학생은 경희대도 쓸 수 있고 건국대도 쓸 수 있는 성적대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을 어디에 지원시켜야 하는지 컨설턴트로서도 매우 고민스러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작년의 경우는 코로나로 인해서 중앙대가 면접일이 겹치는 학생들을 배려하는 정책을 세웠지만 이번 연도엔 어떻게 될지 미지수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런 자료들은 모집 요강 나오기 전에 만들어 놓은 것이니까요. 반드시 한번 변경사항과 모집 요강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월달에 면접이 있는 학교들이 많습니다. 자, 보이듯이 수원대, 성결대, 을지대, 신한대, 안양대, 가천대, 평택대 등이 있습니다. 이 학교들을 준비하는 3등급, 4등급 학생들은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해 놓아야 할 것입니다. 특히나 10월달 학교들의 경우 학교 홈페이지에서 면접 예시 질문들이 올려진 경우들이 있으니 미리미리 예상 문제를 공부하시고 준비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위의 사진처럼 어떤 질문을 할 것인지 예시 문항이 나와 있으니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올해를 예측하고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2학기 되기 전에, 학교 개학 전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성적 올리는 것은 끝났고 그런 완벽한 원서 접수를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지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방송 보시고 실수하시거나 시기를 놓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빅토리입시랩의 이우승 대표와 윤현준 컨설턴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